아들 친구와 선을 넘었습니다. 제 이름은 중요하지 않을 것 같네요. 나이는 마흔여덟 살입니다. 만으로는 마흔일곱 살이고요. 이혼한 지 십 년 됐고 스물여섯 살 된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스물둘에 아들을 낳았어요. 초대를 졸업하고 바로 결혼했거든요. 그때가 스물한 살 만으로는요. 그리고 결혼하자마자 임신했죠. 지금 생각하면 너무 어렸어요. 아무것도 모르던 나이. 남편, 전 남편이랄까요? 그 사람과는 십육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십 년 전 이혼했어요. 그 후로 혼자 살았습니다. 정확히는 아들과 둘이서요. 남자 만나지 않았어요. 아니, 만날 생각을 하지 않았다는 게 맞겠네요. 오직 아들 키우는 것만 생각했으니까요. 그런 제가 작년 가을 선을 넘었습니다. 상대는 제 아들 재훈이의 절친한 친구. 이름은 민준이. 나이는 스물여섯, 만으론 스물다섯, 저보다 스물두 살 어립니다. 만으로 따지면 스물한두 살 정도요. 이게 얼마나 미친 짓인지 저도 압니다. 아들 친구예요. 제 아들의 친한 친구. 나이 차이도 어마어마하죠. 주변 사람들이 알면 뭐라고 할지 뻔합니다. 하지만 저는 멈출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과의 그 교감, 감정. 저는 처음으로 알았거든요. 사십팔 년을 살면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것을 이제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날의 모든 것입니다. 거짓 하나 없이 제가 경험한 그대로요. 작년 시월이었어요. 아들 재훈이가 드디어 독립했다며 집들이를 한다고 했습니다. 아들이 오라고 초대하지는 않았지만 당연히 엄마로서 도와주러 갔어요. 깜짝 선물로 음식을 싸들고 말이죠. 문을 열었을 때 아들이 놀라는 표정이 귀여웠어요. 집 안에 들어서는데 거실에 한 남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눈이 마주쳤어요. 그 순간 이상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괜히 가슴이 덜컥하는데 이유를 몰랐어요. 민준이, 재훈이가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예요. 십 년 전에 몇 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냥 애였어요. 열여섯, 열일곱?
그런데 지금 제 앞에 앉아 있는 사람은 완전히 어른이었습니다. 키도 훤칠하고 얼굴도 많이 변했어요. 남자다워졌다고 해야 할까요? 정장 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팔을 걷어올린 모습이 왜인지 눈에 박혀 들어왔습니다. 민준이가 일어나서 공손하게 인사를 했어요. 저는 자연스럽게 웃으며 인사를 받았죠. 하지만 속으로는 이상했어요. 심장이 조금 빨리 뛰는 것 같았거든요. 피곤해서 그런가? 그렇게 생각하며 넘겼습니다. 재훈이가 음식을 차리는 동안 저는 민준이 옆에 앉았어요. 가까이서 보니 더 놀라웠습니다. 어린애가 아니더라고요. 완전히 성숙한 남자였어요. 말투도 눈빛도 분위기도 무엇보다 민준이가 저를 보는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존중하는 듯 하면서도 어딘가 다른 무언가가 있었어요. 저는 이런저런 질문을 했어요. 뭐 하는지, 회사는 어떤지. 민준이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목소리가 낮고 안정적이었어요. 듣기 좋았죠. 그리고 무엇보다 제 말을 진지하게 들어줬습니다. 요즘 젊은 남자들은 대충 듣고 넘기는 경우가 많은데 민준이는 달랐어요. 제 눈을 똑바로 보면서 제 말 하나하나에 반응하며 들어줬습니다. 언제 이런 대우를 받아봤나 싶더라고요. 결혼 생활 십육 년 동안 전 남편은 제 말을 제대로 들어준 적이 없었거든요. 항상 피곤하다고 시끄럽다고 나중에 얘기하자고 했죠. 그러다 결국 이혼했고요. 그 후로 십 년 동안은 아예 남자와 대화다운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스물여섯 살 남자가, 아니 남자가 저를 이렇게 대해주니까 낯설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기분이 좋았어요. 시간이 흘러 다른 친구들도 왔습니다. 다들 앉아서 술을 마시고 떠들었어요. 저도 함께 자리했죠. 아들이 권하기도 했고 분위기가 좋았거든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자꾸 민준이 쪽으로 시선이 갔습니다. 옆 사람과 얘기하는 모습, 웃는 모습, 잔을 드는 매무새, 전부 눈에 들어왔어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민준이도 내가 볼 때마다 저를 보고 있다는 걸. 눈이 몇 번 마주쳤어요. 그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내가 왜 이러지?
스스로에게 물었지만 이유가 없었어요. 아들 친구잖아요. 스물두 살이나 어린. 그런 사람을 보고 가슴이 두근거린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일이었죠. 하지만 감정은 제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였습니다. 친구 하나가 물었어요. 민준이한테 너 여자친구 있냐고. 민준이는 겸연쩍게 웃으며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왜인지 그 대답을 듣는 순간 안도감이 들었어요. 응? 왜? 다행이란 느낌은 뭐지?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러다 제가 물었어요. 어떤 사람이 좋으냐고. 민준이가 저를 똑바로 보면서 대답했습니다. 편한 사람. 같이 있으면 편안한 사람이요. 그리고 덧붙였어요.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어요. 뭐야, 나이 얘기는 왜 하지? 설마 나한테 하는 말인가? 아니겠죠. 보통 말하는 일반적인 대답일 거예요. 하지만 그 눈빛은 분명 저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냥 느낌이 아니었어요. 저에게 들으라는 듯 제 눈을 보고 말했으니까요. 밤이 깊어지면서 친구들이 하나둘 일어났어요. 저도 일어나려는데 재훈이가 취해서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민준이더러 저를 배웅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솔직히 가슴이 뛰었어요. 오늘 이렇게 헤어진다는 게 너무 아쉬운 일이었는데 저도 모르게 마음이 부풀었습니다. 한편으로 소녀처럼 둘이서 걸어야 한다는 게 떨렸습니다. 밖으로 나왔을 때 시월 밤 공기가 차가웠어요. 민준이가 제 옆에서 걸었습니다. 우리 둘 다 말이 없었어요. 묘한 침묵이 흘렀죠. 가로등 아래를 지날 때마다 민준이의 옆모습이 보였어요. 제법 단단한 턱선, 높은 코, 또렷한 눈. 아, 민준이 정말 잘생겼구나. 그제야 제대로 본 것 같았어요. 민준이가 말했습니다. 제가 많이 달라졌다고 말이에요. 예전보다 밝아 보인다고, 예쁘다고, 아름답다고. 예쁘다는, 아름답다는 말을 들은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십 년? 아니, 결혼 생활 내내 들어본 적이 없었으니 이십 년은 넘었을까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그동안 힘들었다고, 이제야 좀 숨 쉴 수 있게 됐다고, 민준이는 다행이라고 했습니다. 진심으로. 그리고 물었어요. 남자 안 만나냐고. 저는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마흔여덟 살 이혼녀의 애까지 있는데 누가 나를 봐주겠냐고. 그랬더니 민준이가 걸음을 멈추더니 저를 똑바로 봤어요. 그리고 말했습니다. 그건 편견이라고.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가슴이 쿵 내려앉는 걸 느꼈어요. 얘가 설마 하면서 물어봤습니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고. 그러자 민준이는 당황한 듯 말을 더듬었지만 눈빛은 진지했어요. 그리고 말문이 터진 듯 고백했습니다. 자기는 오늘 하루 종일 저만 봤다고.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걸 안다고. 재훈이 엄마인데 이모 같은 분인데 이러면 안 되는 거 안다고. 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고. 그냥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됐다고 더듬거리며 말했습니다. 순간 당황해서 저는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스물여섯 살 남자가 제 아들 친구가 저한테 이런 말을 하다니 거절해야 했어요. 당연히. 하지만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저도 같은 마음이었거든요. 오늘 하루 종일 민준이만 봤어요. 나이도 처지도 아들도 다 잊고 그냥 한 남자로만 봤습니다. 그리고 십 년 만에 보는 성인이 된 후론 첫 만남인데 첫눈에 그냥 그 애가 너무 좋았어요. 보고 또 봐도 가슴이 설레고 오늘 내내 그 애만 의식하고 있었으니까요. 한참을 멍하니 있다가 나도 모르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나도 오늘 너만 봤다고. 미친 짓인 거 안다고. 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고. 우린 둘 다 미친 걸까요? 아들 친구를 십 년 만에 보면서 삽시간에 전 빠져들었고 그 애의 고백에 저도 모르게 철없는 이십 대처럼 마음을 털어놓다니 말하고 있는 저 자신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제 말에 용기를 얻어서일까요? 그 애가 순간 제 손을 잡았어요. 놀라기보다 아니 놀라기는 했지만 두툼한 손이 너무 따뜻하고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사람의 온기였어요. 사르르 제 손이 그 애의 손 안에서 녹는 것 같았습니다. 그도 자신의 행동에 조금 놀란 듯 했지만 제가 거부감 없이 평온하니 이내 안심한 듯 제 손을 감싸고는 가만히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서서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민준이가 물었어요. 조금 더 같이 있을 수 있냐고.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시간은 얼마든지 있는 아줌마라고, 나도 너랑 같이 있는 게 좋다고, 나도 지금 헤어지기는 싫다고. 민준이가 내 손을 잡은 채 다정하고 부드럽게 말을 했습니다. 오늘 이 순간을 잃고 싶지 않아요. 무례하시겠지만 오늘만 제가 하는 대로 따라주세요. 부탁입니다. 하고는 폰을 들고는 무언가를 검색했습니다. 과감한 그의 행동이 놀라우면서도 싫지 않아 가만히 있었습니다. 나는 그의 행동에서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어요. 지금부터 우린 엄청난 일을 저지르겠구나 하고 말이죠. 근처에 조용한 곳이 있었습니다. 민준이는 예약을 했답니다. 작은 숙소였죠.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민준이는 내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문이 닫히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들렸습니다. 세상과 단절된 기분이었어요. 민준이가 저를 봤습니다. 설렘이 가득한 얼굴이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묻더군요. 괜찮냐고, 후회하지 않겠냐고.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먼저 민준이에게 다가갔어요. 입맞춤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게 멈춘 듯 했습니다. 그의 온기가 전해졌어요. 얼마 만인지 모르겠어요. 전 남편과의 마지막 입맞춤이 언제였는지도 기억 안 나니까요. 오래되었죠. 민준이의 입술은 부드러웠어요. 처음에 당황함을 지나서 그는 조심스럽게 천천히 저를 배려하며 이끌었습니다. 급하지 않았어요. 서두르지 않았죠. 그저 저를 온전히 느끼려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천천히 그에게 기대었습니다. 그리고 그날의 선택이 시작됐습니다. 처음에는 긴장했어요. 오랜만이었으니까요. 조금 서툴렀어요. 하지만 그는 계속 괜찮냐고 물었고 제 속도에 맞춰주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전 남편과는 느껴본 적 없는 감정이 훅 하며 순간 폭발적으로 밀려왔습니다. 감정이 파도처럼 부딪혀 터질 것 같았습니다. 정신이 아득해질 만큼 벅찼습니다. 저도 모르게 호흡을 가다듬기 어려웠어요. 그는 놀라서 괜찮냐고 물었죠. 저는 대답도 못했어요. 숨도 제대로 쉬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냥 그 사람을 단단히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아, 이게 그거구나. 사람들이 말하는 정점의 감각. 사십팔 년을 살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그는 제 옆에 누웠고 우리는 거친 숨을 고르며 한참을 말없이 있었습니다. 잠시 뒤 그가 물었어요. 괜찮냐고, 어땠냐고. 저는 울었습니다. 왜 우는지 스스로도 모르겠어요. 기쁜 건지 슬픈 건지 억울한 건지. 그가 당황해서 안아줬습니다. 제가 뭘 잘못했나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잘못한 게 아니라고, 너무 좋아서 그렇다고. 그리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처음이라고, 이런 느낌은 처음이라고. 그가 놀란 표정으로 저를 봤어요. 처음? 결혼도 하셨는데? 저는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결혼했다고 다 아는 게 아니라고, 오랫동안 제 감정은 늘 뒤에 있었거든요. 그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미안하다고, 그런 시간을 보냈다는 게. 하지만 이제는 다르게 하겠다고. 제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하겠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다시 눈물이 났어요. 고마웠어요. 그리고 또 느끼고 싶었습니다. 부끄러웠지만 솔직하게 말했어요. 또 그렇게 할 수 있냐고. 너의 그 온기를 다시 느끼고 싶다고. 그는 미소 지으며 입맞춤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번에는 더 천천히, 더 깊이 서로의 온기를 나눴습니다. 그날 그와 나의 감정은 오래도록 이어졌고 저는 몇 번이나 감정의 파도가 밀려왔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그때마다 새로운 세계를 보았습니다. 사십팔 년을 살면서 한 번도 몰랐던 것을. 어느 틈에 잠깐 잠들었다가 깼어요. 그가 제 옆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평화로운 얼굴이었어요. 스물여섯 살, 저보다 스물두 살 어린 제 아들 친구. 내가 지금 뭐 한 거지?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재훈이 얼굴이 떠올랐어요. 엄마가 자기 친구와 이런 관계라는 걸 알면 어떻게 될까? 배신감을 느끼겠지요. 그만둬야 해. 이걸로 끝내야 해. 하지만 그가 눈을 뜨고 저를 봤을 때, 그 따뜻한 눈빛을 봤을 때 그런 생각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그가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물었어요. 잠 못 잤냐고. 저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도 물었어요. 후회하지 않냐고. 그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전혀 후회하지 않는다고. 오히려 행복하다고. 저도 그랬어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후회할 수가 없었어요. 이 마음을, 이 경험을 후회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숙소를 나와 아침을 먹었어요. 카페에서 샌드위치를 먹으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고 물었어요. 그는 말했습니다. 계속 보고 싶다고. 저도 그랬어요. 보고 싶었어요, 이 사람이. 그리고 솔직히 자꾸 생각났습니다. 오랫동안 몰랐던 마음의 감각을 이제 알아버렸는데 어떻게 쉽게 포기하나요? 습관처럼 자꾸 떠올랐습니다. 저는 이제 이 사람과 그 감정 없이는 살 수 없을 것 같다고 느꼈어요. 그날 이후 우리는 계속 만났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씩 재훈이 모르게. 그는 회사 끝나고 저를 만났고 저는 카페 일 끝나고 나갔어요. 만날 때마다 비슷했습니다. 밥을 먹고 오래 이야기하고 그리고 서로의 마음을 더 깊이 확인했죠. 저는 매번 그 정점의 감정을 경험했습니다. 익숙해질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할 때마다 새로웠고 할 때마다 더 깊었습니다. 그는 저를 어떻게 편안하게 하는지 알고 있었어요. 어떤 말과 어떤 배려가 제 마음을 열어주는지 조금씩 더 잘 알아갔죠. 저도 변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끄러워서 숨소리조차 아꼈는데 이제는 제 마음을 숨기지 않았어요. 그와 있을 때만 저는 한 명의 여자였어요. 재훈이 엄마도 아니고 마흔여덟 살 이혼녀도 아니고 그냥 한 사람으로 사랑받는 여자. 그게 너무 좋았습니다. 하지만 불안했어요. 이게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 재훈이가 눈치챌까봐 무서웠습니다. 아들이 뭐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그리고 무엇보다 그가 언젠가 저를 떠날까봐 두려웠어요. 그는 스물여섯이에요. 앞으로 얼마든지 젊고 예쁜 여자를 만날 수 있어요. 왜 굳이 마흔여덟 살 이혼녀를 선택하겠어요. 언젠가는 끝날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멈출 수가 없었어요. 시간이 갈수록 제 마음의 끌림은 더 커졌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만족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매일 보고 싶었어요. 매일 그 사람의 온기를 느끼고 싶었습니다. 이게 정상인가 싶었어요. 마흔여덟 살 여자가 이렇게까지 빠져드는 게 맞나? 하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감정보다 몸이 먼저 기억하고 있었어요. 그의 손길, 입술, 체온. 그리고 무엇보다 그 정점의 순간을.
밤마다 혼자 누워서 생각했어요. 그가 제 마음을 다독이듯 천천히 전했던 그 온기를. 그러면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혼자서 달래보기도 했어요. 하지만 안 됐어요. 그 느낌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아니면 안 되는 거였어요. 그의 배려와 온기만이 저를 그 경지에 데려갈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참을 수가 없어서 문자를 보냈어요. 지금 만날 수 있냐고. 그가 바로 답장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우리는 한밤중에 만났어요. 숙소에 들어가자마자 저는 그에게 먼저 다가갔습니다. 입맞춤을 나눴고 마음이 앞섰습니다. 그가 놀란 표정으로 웃었어요. 오늘 왜 이렇게 급하냐고. 저는 대답했습니다. 참을 수가 없었다고, 지금 당장 보고 싶었다고. 그가 저를 꽉 안아줬고 그날 오랜 시간 동안 그 따스함이 이어졌습니다. 그날은 특히 강렬했어요. 제가 너무 그리웠으니까요. 감정의 파도가 여러 번 밀려왔습니다. 그때마다 마음이 떨리고 숨이 막힐 만큼 벅찼어요. 몇 번이나 밀려왔는지 기억도 안 났어요. 그때마다 전신이 떨렸고 숨이 빨라졌습니다. 그가 중간에 쉬자고 했지만 저는 그 순간을 더 오래 붙잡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는 싫다 하지 않았고 우리는 동이 틀 때까지 서로를 놓지 않았어요. 어느 날 재훈이가 물었어요. 엄마 요즘 왜 그렇게 밝냐고. 무슨 좋은 일 있냐고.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아무렇지 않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냥 요즘 기분이 좋다고. 재훈이가 의심스러운 눈으로 저를 봤습니다. 혹시 남자 만나냐고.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당연하다는 듯 말이죠. 하지만 재훈이는 계속 이상하다는 듯 쳐다봤어요. 엄마 표정이 예전이랑 다르다고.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다고. 식은땀이 났습니다. 들키면 안 되는데. 절대로. 다행히 재훈이는 더 이상 캐묻지 않았어요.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조심해야 한다는 걸. 그날 밤 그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재훈이가 눈치채기 시작한 것 같다고, 더 조심해야 한다고. 그도 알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물었어요. 그럼 이제 우리 그만 만날까요? 그 문자를 보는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만두자고? 안 돼. 절대 안 돼. 저는 즉시 답장을 보냈어요. 싫다고. 그만두기 싫다고. 너 없이는 못 산다고. 그가 답장을 보냈습니다.
자기도 그만두고 싶지 않다고 그러면서 우리 좀 더 조심하면서 만나요 했습니다. 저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미 이 관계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는 걸. 지금도 우리는 만나고 있습니다. 재훈이 몰래, 세상 몰래, 일주일에 서너 번, 때로는 매일, 그리고 만날 때마다 비슷해요. 저는 그의 품에서 마음이 풀어지고 사십팔 년을 살면서 한 번도 몰랐던 것을 이제는 매번 경험해요. 제법 익숙해졌어요. 제 감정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떻게 해야 더 깊이 느낄 수 있는지 그도 완벽하게 알고 있어요. 제 마음의 모든 부분을, 어떤 말이, 어떤 배려가 필요한지. 우리는 서로에게 정확히 맞아떨어졌습니다. 마음도 서로의 온기도. 이게 옳은 일인지는 모르겠어요. 분명 숨겨야 하는 관계예요. 아들 친구와 엄마. 스물두 살 차이. 언젠가는 들킬 수도 있고 끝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저는 행복합니다. 사십팔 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한 여자로서 살아있음을 느껴요. 누군가에게 원해지고 사랑받고 깊은 감정을 느끼는 여자. 그게 저예요. 그는 내게 말했어요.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고. 저를 한 명의 사람으로 본다고. 그리고 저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고. 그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라요. 고맙고 미안하고 사랑스럽고 이 관계가 어디로 갈지 모릅니다. 재훈이가 알게 될지도 몰라요. 주변 사람들이 손가락질할지도 모르죠. 그가 언젠가 저를 떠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지금 이 순간은 후회하지 않아요. 마흔여덟 살의 마음이 스물여섯 살 청년의 따뜻함에 녹아내렸습니다. 처음으로 제 감정이 원하는 걸 인정한 거예요. 그리고 그 갈증을 채워줄 사람을 만난 거예요. 오늘 밤에도 그를 만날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그 경험을 할 겁니다. 숨이 가빠지고 정신이 하얘지는 그 순간. 오랫동안 몰랐던 그 감정의 파도. 저는 이제 그 느낌 없이 살 수 없어요. 민준이가 없는 하루는 상상하기 어려워요. 이게 사랑인지 마음의 독선인지 모르겠어요. 어쩌면 둘 다일지도 모르죠. 하지만 상관없어요. 이름이 뭐가 중요해요. 중요한 건 제가 지금 행복하다는 거예요. 마흔여덟 살에 처음으로 여자로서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전부예요.
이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의 관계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니까요. 어디까지 갈지, 어떻게 끝날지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해요. 저는 이 순간을, 이 감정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오랫동안 닫혀있던 제 마음을 열어준 그 사람을, 저를 온전히 나로 느끼게 해준 그 사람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분들 중에는 저를 비난하실 분도 있을 거예요. 어떻게 아들 친구와 그럴 수 있냐고. 나이 차이도 그렇고 도덕적으로 문제라고. 네, 알아요. 다 알아요. 하지만 제 인생이에요. 사십팔 년 동안 남을 위해 살았어요. 부모 말 들으며 살고 남편 뒷바라지하며 살고 아들 키우며 살았죠. 정작 저를 위한 시간은 없었어요. 제 마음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이제는 제가 원하는 대로 살고 싶어요. 죄라면 감당하겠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하지 않을 거예요. 절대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